일 년에 천팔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건조한 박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일산 풍동에 나왔고요. 일단 학세권, 그리고 마트권, 헬스장, <laughs> 지하철까지, 그리고 먹자골목 다 도보권, 그리고 심지어 살기 좋은 신도시잖아요.
없는 게 없죠, 이 동네.
신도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데 여기가 유명한 현장이에요. 풍동에서 어, 십삼 차까지 지금 지어졌는데 지금 복층 한 세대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엄청 유명하죠.
파이브룸 복층을 보실 건데, 와, 집이 너무 괜찮아. 집이 너무 이뻐. 에어컨 일곱 대예요.
에? 일곱 대?
방마다 팬트리 공간이 있어.
대박인데?
어. <laughs> 빠까 빠까. 자, 주차장은 이렇게 여유롭게, 이렇게 여유롭게 듬성듬성 이렇게 돼 있죠. <laughs> 입구가 두 개예요. 엘리베이터 타고 바로 복층 우리 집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게 이 반대편 쪽에 있고, 이 공동현관 들어가시면 또 엘리베이터가 있어.
아, 그 좀 비싼 엘리베이터 그거죠.
그쵸. 자, 궁금해서 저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빠까 빠까. 자, 일산 풍동의 십삼 차까지 이 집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정말 괜찮은 집, 정말 누구나 살고 싶은 집.
궁전 같은 집이죠.
네, 하마TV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이 입주하신 집입니다. 자, 신발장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네 칸씩 고급스럽게 손잡이가 되어 있으면서 양 옆에 여덟 칸.
와, 심지어 다 도장으로 들어가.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밑에 타일 들어가져 있고요. 양 옆에 이제 띄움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신발 같은 거 많이 수납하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중문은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복도식 구조예요. 자, 들어오면 이쪽에도 방이 하나 있고, wainscoting, 메인 욕실, 그리고 또 방.
음.
여기는 팬트리 공간, 또 방이 하나 있네요.
방이 몇 개요?
<laughs> 방이 일 층에 일단 세 개라고 보셔야지.
<laughs> 오, 장난 아니네.
네, 그리고 위에도 방이 있는 구조.
네네.
일단은 층고가 균일하게 되어 있으니까 너무나 좋고, 이쪽은 이제 주방 거실인데 이제 뒤로 살짝 가셔야겠죠.
네네.
예.
아, 저, 또 앞에서부터 봐야 되니까.
<laughs> 예. 아, 왜냐면 스킵하실 수 있으니까. 예, 제가 <laughs> 한번 이렇게 어그로를 한번 살짝 끌어봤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어그로를 살짝 끌어봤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이제 첫 번째 방, 일 층의 첫 번째 방에 들어왔습니다.
오, 여기가 제일 작은 방인가요?
음, 제일 작은 방인데 방 사이즈가 이 정도는 돼야지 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예, 이제부터 인천, 부천, 서울 담당자들은 이 방 사이즈를 기억하시고 이거보다 작으면 솔직하게 이제 말씀을 하시면 돼요.
아, 왜요? <laughs> 아, 서울은 땅이 비싸니까.
<laughs> 빠까 빠까. 아, 예. 삼천백오십일에 이천팔백오.
어, 웬만한 서울 안방.
어, 여기도 땅값이 비싸요. 방 안에 팬트리 공간 있어요?
없죠, 우리는? 여기 제일 작은 방인데?
<laughs> 방 안에 팬트리 공간이 이런 게 있다고.
아, 드레스 공간이 이렇게 뺐네.
이런 게 기본적으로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아, 대박이다.
그리고 위에 보세요. 에어컨이 옵션이잖아.
아, 그러면은 에어컨이 진짜 많이 들어가겠는데요, 또?
음, 그리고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있다고요.
아, 근데 진짜 그럼, 아, 아, 잠깐만요.
뒤로 살짝 빠져주세요. 예. 예, wainscoting으로 이렇게 벽면에도 등이 다 돼 있잖아.
<laughs> 어, 이,
이것도 보면 이게 도장이에요, 도장.
그쵸.
만져보세요. 텍스처 느낌이 어, 벽지가 아닙니다.
이게 느낌이 되게, 아, 이거 관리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메인 욕실 보면 기본적으로 욕조가 깔려 있어요.
네. 아, 욕조까지 있어요?
음, 욕조가 있어요.
오, 대박이다.
그리고 매립지 스테인리스 제품, 샤워기 수전, 세면대, 비데가 옵션이죠.
와, 진짜 깔끔하다.
네, 비데가 옵션인데 흔치 않잖아요.
그쵸, 서울에는 몇 군데 없어요, 사실. 옵션 넣으셨는데.
네, 사실 몇 군데 없잖아요.
네. 아,
자, 이번에는 안방을 보실게요.
안방, 안방.
네, 안방 보면 이렇게, 어, 이렇게.
와, 제가 밑에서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와, 사이즈가 대박입니다.
자, 일단 욕실부터 한번 보자고요.
욕실.
네, 제가 웬만하면 욕실부터 안 보여드리잖아요.
이게 뭐 메인 욕실인데?
네, 메인 욕실이 일단은 안방 안쪽에 있습니다. 하나.
이야.
층고가 일단 높고, 타일도 똑같이 거의 다 들어가져 있고, 구성품 좋고, 파티션이 있고, 네, 방마다 온도 조절기 있고요.
네. 아, 파티션도 광폭으로 들어왔어요.
에어컨 옵션에 환기창도 일단 크잖아요.
네네.
뒤로 더 살짝 빠져줘서 방 사이즈를 줄이지 마세요.
아, 제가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어요.
<laughs> 네, 네, 줄이지 마시고.
예.
부럽죠? <laughs> 바까 바까.
<laughs>
자, 사이즈 삼천사백칠십삼, 긴 면은 삼천칠백구십삼.
짧은 면이. 아, 훌륭해요.
음, 안방은 큰 침대, 그리고 앞쪽 벽면에 화장대.
딱이죠.
화장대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음.
그냥 큰 침대 하나만 둬도 돼요. 왜? 화장대 공간이, 화장대가 작은 게 아니에요.
뭐야. 와, 뭐야, 뭐야, 뭐야.
안쪽은 이제 시스템 장이 옵션인 거죠.
아, 진짜 짱이다. 그럼 방, 지금 제일 작은 방에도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 있었고, 안방에도 있고, 이게 평수가 크다 보니까, 아이고, 아이고.
그쵸? 그쵸. <laughs> 평수가 엄청 큽니다.
<laughs>
자, 이렇게 안방 보셨고요. 위로 올라가는 복층 계단 있잖아요.
음. 네네.
이 옆면에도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자, 이렇게 센스 있게 이렇게 단단하게 팬트리 공간 하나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제 일 층에 두 번째 방이라고 명칭을 할게요.
네네.
왜냐면 이제 안방 보셨고 삼 번 방 보셨고 이 번 방인데, 이 번 방에도 에어컨은 들어가져 있고요.
붙박이장도 되게 센스 있게 이쁘게 넣었어요.
그렇죠. 이렇게 장이 짜져 있습니다.
예.
이 번 방도 뭐 삼천백육십이에 삼천삼백오입니다.
밑에 층만 안방 사이즈가 세 개. 방 갖고 싸울 일 없고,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
어, 그쵸. 그 멘트가 진심이잖아.
그렇죠.
<laughs> 바까 바까. 자, 이렇게 이 번 방 보셨죠? 넉넉한 크기의 주방 거실 대면형 구조에 답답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면 거실 당연히 환기창이 있을 거고 주방에도 환기창이 엄청 커. 맞통풍 구조인데 여기 벽면에도 양창이 두 개나 더 들어가져 있어요.
와. 이 공간을 둘러싸고 창을 다 뺐어요, 지금.
어, 환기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어.
네.
그리고 지금 이 냉장고, 이거 옵션이죠. 그리고 주방 옆에 다용도실에 보조 주방, 그리고 보일러실이에요. 세탁실이죠, 한마디로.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이렇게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크게 빠져야 방 안쪽에 다용도실이 없고 방 사이즈가 넓어지잖아요. 가스 돼 있습니다. 여기 연결시키면 되는데, 지금 아까 제가 주방에 가스레인지가 없잖아요.
음.
이 구 인덕션 한 구 하이라이트인데 여기에도 안쪽에 가스가 있어. 교체 가능합니다.
아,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 교체가 가능하시고.
어, 그쵸. 자세히 모르겠고 일 구 전기레인지입니다. 예, 지금 비닐 때문에 잘 안 보여요. <laughs> 그러니까 확인 가능한 거는 제가 여기 말씀드렸고, 요거는 뭐 어떤 건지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전기레인지가 있다.
네. 음.
그리고 주방 자체가 동선이 너무나 좋다. 하...
사이즈가 일단 압도적이네요.
여기가 일 층, 이 층 다 합쳐서 실평수가 육십오 평입니다.
실평수가 육십오 평.
육십오 평이에요.
야, 그러면 수도권에서는 제일 큰 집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어, 그쵸. 위아래 합치면 충분히 넉넉하고, 그리고 거실폭도 기본적으로 여기는 인부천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죠.
사천칠백칠십팔이에요.
이게 지금 집이 너무 크니까 화면에 담기가 너무 힘듭니다. <laughs>
담기가 힘든 집이 넓은 거죠. 팔천이백오십이네. 끝까지 길이가.
대박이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층 올라가서, 아, 조망도 여기 너무 좋잖아요.
네. 조망 앞쪽에, 예, 예.
예, 막혀있지 않아요. 예, 햇빛 잘 들어오고, 여기 초중고 가깝고 마트 가깝고 다 가까워요.
조망거리 확-, 확보가 돼 있고,
어, 헬스장도 가깝고 다 도보권입니다.
지하철도 오 분.
자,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쪽을 보시면 난간도 아주 잘 설치되어 있고 멀바우 느낌의 발판을 뒀습니다. 자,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복층 계단 난간 때문에 좀 위험하지 않냐 생각하시는데 여기는 지금 다 철제 프레임이 완벽하게 다 돼 있죠.
어, 그리고 돌아 올라오는 구조라서, 예, 좀 더 안전한 것 같아요.
어. 음. 그리고 이제 방에 들어오면 이렇게 층고가 높아.
와, 제가 이거 밑에서부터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네.
사이즈가 이거 뭐야, 이 거실보다 더 큰데?
자, 제가 백칠십사예요. 네, 남죠? 사이즈를 이제 체크해 드릴게요. 정직하게. 이제 저는 복층 설명할 때 되게 정직하게 설명해요. 아래 공간 이거 버리세요, 그냥.
네.
네, 버리세요, 그냥.
<laughs> 거기다 이제 수납장 하나 짜시고.
쓸, 아예 쓸모 없습니다. 버리세요. 네.
<laughs>
삼천육백오십에 사천칠백삼십팔.
이 거실보다 더 커요.
네, 이 정도 사이즈면 충분하죠. 아래 공간 그냥 버리세요. 버리면 됩니다, 그냥. 에어컨 옵션에 여기도 큰 창 케이씨씨고, 지금 거실 쪽에서도 나갈 수도 있고, 이 첫 번째 방에서도 이제 테라스 쪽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연결이 다 돼 있으니까.
어, 그리고 난방이 된다는 거는 이 방에도 온도 조절계가 들어가져 있죠.
아, 이게 너무 좋은데요?
네, 거실 쪽으로 나가 볼게요. 계단 쪽을 좀 먹긴 해요. 솔직히 거실 공간이.
음,
그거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그냥 이 공간 남는 거 버리고, 자, 제가 폭을 재보겠습니다.
네.
버릴 건 버려야겠죠.
근데, 아니, 아니, 사실 이게 다른, 저희가 다른 집 소개해드리면 절대 안 버리잖아요.
네, 사 미터입니다. 여기서 사 미터.
<laughs>
이거 버리세요. 밑에 이거 버려. 뭐, 뭘 써? 환기창 있고 양창에.
예.
자, 반대편. 네.
반대편.
여기도 에어컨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공간. 주방 공간, 복층 공간 좀 협소하고, 여기도 이 구가 들어가네.
어우.
전기 레인지가.
아, 이렇게 있으면 너무 편리하죠.
음, 보조 주방이 살짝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그냥 냉장고를 세워놔도 되잖아요.
음. 그렇죠. 세워줘도 상관없.
어, 여기에 식탁을 하면 되겠네. 그냥.
예.
그냥 버릴 거 버리고, 쓸 거 쓰고.
아, 집이 넓, 집이 넓으니까 뭐.
자,
<laughs> 오, 네.
제가 백칠십사입니다. 백칠십사.
자, 사이즈가 진짜 이거 뭐 말도 안 되는데요?
서울의 삼 번 방이 지금 메인 욕실로, 아니, 이 층에 욕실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삼 번 방만한 이 층 복층에 있는.
<laughs> 어, 제가 정확히 표현해 드릴게요. 서울의 가장 작은 쓰리룸 삼 번 방 사이즈가 이 층의 메인 욕실입니다.
예. 대박이다.
이천이백오십사에 이천백팔십이. 이거 조그만 서울의 방 사이즈인데 지금 이 층에 욕실을 하고 있죠. 여기는 그러면 방이 다섯 개고 화장실이 세 개죠.
네. 그쵸.
요거까지 합치면. 복층의 두 번째 방.
어우, 여기도 사이즈가 <laughs> 장난이 아닌데요?
아, 사이즈가 장난 아니죠.
이렇게 좀 싹 이렇게 돌아서 들어오잖아요.
네.
이 안쪽 공간이 어마무시해요.
그래서 이 안쪽 공간만 재려고요.
아, 이거 알파 공간 빼고.
아, 버려 그냥. <laughs> 삼천오백십삼에 삼천육백구예요.
<laughs> 앞에 있는 알파 공간을 제외하고, 알파 공간이 아니지, 사실 방 사이즈인데.
어, 이거, 이거 버리고 일단 요거 공간만, 요 공간만 하면 내 평이 약간 안 돼.
예.
충분합니다.
예.
네.
거기다 여기에도 에어컨이 있네.
네, 다 에어컨이 있죠. 에어컨이 많아서 이제 몇 대인지 모르겠는데 자세히 기억을 하면 제가 설명란에 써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 공간이죠. 복층의 로망이 뭐예요?
테라스죠.
테라스죠. 테라스 나가볼게요. 자, 복층의 로망이 테라스죠. 이쪽 폭이 삼천백 정도 나오고 여기 길이가 한 칠 미터 정도 나올 거예요.
와. 네. 칠 미터 넘을 것 같은데요.
아까 거실 폭보다 좀 더 나오니까 한 칠 미터에서 팔 미터 사이에요.
네.
지금 레이저 줄자가 햇빛 때문에 인식이 안 되는데 제가 아까 그 조그만 계단부터 벽면까지가 사 미터라고 했잖아요.
와. 네네. 네.
그거 한 두 개 정도 있다고 보셔야 돼.
와, 대박이네요.
대박이죠.
진짜.
일단은 수도 나왔고 전기 나왔고, 어.
어, 여기 보여드리면 이쪽으로 수도 전기 편리한 위치에다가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좋은 거는 에어컨 실외기가 바깥에 있다는 거.
그렇죠.
안쪽에 있으면 굉장히 더워요.
아, 깝깝해요.
우리 집이 안쪽에 있다고.
네.
<laughs> 다용도실 열면 <laughs> 여름에
아우.
아니 어쩔 수 없잖아. 근데 복층의 장점이 이렇게 실내기를 위에 둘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해요.
네네.
일단 지금 자세히 보시면 조망 쪽이 다 남향이에요. 아까 거실도 채광 잘 들어갔잖아요.
오.
복층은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
복층의 인기가 이 집은 진짜 좋으니까.
어, <laughs> 복층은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어. 자, 오늘 현장 궁금하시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하마TV 대표로 연락주세요. 건조한 박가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릴게요. 이상 하마티비의 박가였습니다. 빠까빠까.